일단 제가 원래 시드니를 여행으로도 오고 싶었던 나라여서 뭐 오페라 하우스, 뭐 하버브릿지, 그냥 시드니 도시 이런 것도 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서 지금 너무 기대됩니다.
이렇게 순항훈련으로 볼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 TV로나 아니면 인터넷으로나 보던 걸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엄청 멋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디 온 것이죠?
한국전쟁 오스트레일리아 이제 참전 기념비가 있는 곳에 참배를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오셨나요?
대한민국의 자유 독립과 이제 민주주의를 수호하시기 위해서 희생하신 참전 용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참여했습니다. 연식 없는 이름도 몰랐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목숨까지 바쳐서 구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그 의지를 저희가 이어받아서 조국 수호에 좀 더 저희의 이제 모든 걸 바치는 그런 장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해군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88년도부터 89년도까지 2년 동안 PCC하고 기러기라고 하는 배를 탔었는데요. 그때에 대비해서 요즘 배들이 굉장히 좀 많이 좀 발전된 상황들을 봤고요. 그때 제가 군생활할 때의 환경보다는 훨씬 더 좋아진 환경을 제가 경험을 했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돌아볼 때 참 제가 다시 좀 이제 회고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생도들하고 시간을 보내면서 그 생도들의 어떤 가능성과 미래 이런 걸 좀 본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같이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기회가 되면 또 생도들 혹은 또 승조원들하고 젊은 장교들도 만나는 게 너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뿌듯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100일 넘는 동안 항해하고 훈련하고 해서 저희 갑판이든 저희 한산도 총원이든 전단 총원 다 고생하셨고 마무리까지 안전하게 한국까지 가서 가족들 품에 따뜻하게 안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3m 정도고 오늘 야간 중에는 4m까지 높아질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기상 고려해서 침로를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평소와 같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순항훈련 전단 그 마지막 이제 마무리가 다 돼가는데 순항훈련 전단 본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제가 이제 생도 생활 때 이제 순항훈련을 한번 갔다 왔었고 이제 승조원으로서 실무 장교로서 두 번째 순항훈련인데 아무래도 이제 교육생으로 갔을 때의 느낌과 정말 순항훈련 전단에 속해서 장병으로 근무할 때의 느낌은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그때와는 또 다른 책임감이 느껴지는 것 같고 제 인생에 있어서도 어떤 일종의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순항훈련을 하면서 돈을 주고도 못하는 경험을 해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해군에 지원을 하게 되거나 만약에 순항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무조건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문제지고 거기다가 답을 적는 게 아니라 답안지는 그냥 이 A4 용지입니다. A4 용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들고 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정답을 한국어인지 영어인지?
저희 이번에 소대별로 경연대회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 쪽에서는 전술신호소 ATP 해독이랑 조립하는 거 시험 보고 있고 저쪽에서는 전술기동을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ATP는 기본적으로 그냥 찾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번 지금 경연대회는 개인전이 아니고 팀전이라고 생각됩니까?
찾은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가 영어로 나왔다. 그러면 영어로 적겠죠?
네, 팀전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또 한국어로 번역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저희 소대별로 이렇게 팀을 이뤄서 3명씩 해서 시험을 쳐서 평균 점수가 이제 점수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마도. 제가 출제한 건 아니라서. 아마 그럴 겁니다. 저는 군생활 하면서 번역까지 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경연대회는 어떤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일단 이렇게 전술기동, 전술신호소 이런 시험을 치는 것도 있고 배드민턴이나 탁구나 턱걸이 대회 같은 것도 운동하는 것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국문 ATP를 쓰는 게 아니죠. 영문 ATP니까 영어로 문제가 나왔으면은 그대로 답안을 영어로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등, 2등, 3등한테 상금이 주어지고 이제 6등한테 상금이 주어져서 조금 더 전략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있습니다.
자, 시험 시작.
Unmanned systems, often referred to as drones or autonomous vehicles, are operate and maintained, making them on the battlefield, improving the speed.
79기 사관 생도들이 그 영어 관련해서 본인이 자율 주제로 3분에서 5분 내에 영어를 준비하는 그런 대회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이소대를 대표해서 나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정말 준비하면서 최선을 다했고 또 동기들에게 또 큰 힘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있는지 이거는 일단 불가능하다.
심사 기준은 얼마나 제 심금을 울렸는지를 <laughs> 주로 봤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입항 환영식 전까지는 공식적으로 순원단 소속인데 생도들이 이제 또 통회관에서 또는 생도사에서 다른 인원들이랑 마주치는 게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는 불가해.
그래서 그 외에 뭐 문장 완성도나 뭐 청중 집중도 같은 디테일들을 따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무엇보다 얼마나 제 마음을 울렸는지 그거를 위주로 봤던 것 같습니다.
알겠지? 자, 다음으로 대신에 뭐 전투복이나 체육복 여분 같은 게 있으면은 그거를 갈아입고 동정복을 거기에다가 두고 함으로 복귀 가능한지.
저희 해군이 이제 그 International Gentleman이라는 명칭이 있는 만큼 그거에 걸맞는 영어 실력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는 가능한 걸로 답변을 받았다.
경고 날개 지점 하나, 인간 함수 확인 후 날개 잡기 지점.
지금은 대잠전 상황을 가정한 대잠전 TTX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투지휘 실습실에서 가상의 적이 발생했다고 가정하고 그 가상의 잠수함에 대한 대응을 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소대 동기들하고는 처음 맞춰보는 건데도 불구하고 좀 너무 잘해줘서 뿌듯하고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STO 링스 긴급 출격 공성전투 방향.
Bravo Alpha, go ahead.
마지막 훈련을 마친 소감 어떠십니까?
110일이 지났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고 그동안 이제 동기들과 많은 훈련과 교육과 또 좋은 추억들을 많이 쌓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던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